오늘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동물들을 새로운 각도에서 살펴보는 시간이죠. 이름하여 알아두면 쓸데있는 창의적인 동물들 이야기를 잡다하게 살펴보는 세 가지 이야기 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서 창조적이란 의미는 새로운 각도에서 살펴보면 우리 인생에 다 교훈을 주는 그런 동물들 이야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돼지만큼 깨끗한 동물도 별로 없다면 너무 생뚱맞은가요? 하지만 돼지 키워본 사람들은 처음에 놀란다고 하죠. 아침에 일어나면 베고 누웠던 집단을 뒤집어 바람을 쐬게 하고 배변은 잠자리에서 가장 먼 곳을 정해서 그곳에서만 이를 본다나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라는 풀꽃이라는 시가 떠오르네요. 사실 신체적으로 돼지는 평생 하늘을 거의 볼 수 없는 동물입니다. 땅에서 나는 감자와 고구마 같은 식물을 좋아해서 땅만 보고 먹이를 찾다 보니까 신체적으로 그렇게 변했다고 하죠. 그런데 고개를 15도 이상은 들 수가 없는, 그리고 하늘을 볼 수 없는 돼지도 하늘을 볼 수 있는 거의 몇 번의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돌뿌리나 웅덩이에 발을 헛디뎌서 넘어지는 때입니다. 그때서야 넘어진 돼지의 눈에 신비한 하늘이 들어온다는 거죠. 넘어져 봐야 저렇게 높은 하늘도 있음을 알게 되는 돼지처럼 우리도 비슷합니다. 살다가 쓰러지고 넘어져 본 사람만이 다른 세상의 이치를 느끼는 것처럼 말이죠. 자전거 처음 배울 때 가장 빨리 배우는 방법, 빨리 넘어지는 것이라고 하죠. 가끔 힘들 때 하늘을 보자. 정답인 것 같습니다. 사실 날 수 있는 신체 구조가 아니죠. 다른 벌에 비해서 작고 가벼운 날개, 거기에 다른 벌에 비해서 몸통은 너무 커서 날개는커녕 공중에 떠 있는 것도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런데 호박벌은 태어나자마자 다른 벌의 날개짓을 보고 자신도 날개짓을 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날지 않으니까 갈수록 수없이 더욱 빨리 날개짓을 하겠죠. 그러면서 날개 안쪽에 튼튼한 근육을 만들어 다른 일반 벌보다 더욱 많은 날개짓으로 결국은 날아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호박벌은 자신이 날 수 없다는 것엔 관심이 없는 듯하네요. 오로지 꿀을 모아야겠다는 것과 그러기 위해 반드시 날아야 한다는 그 생각뿐인 것 같습니다. 이에 비해서 닭은 새인데도 불구하고 날려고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로지 돈을 벌어야겠다는 목표는 있는데 힘들면 땅만 보는 우리 인간에게 호박벌은 뭔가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을까요? 사자는 초원의 제왕, 호랑이는 밀림이나 숲의 제왕으로 불리죠. 사자는 몸에 무늬가 없지만 호랑이는 줄무늬가 선명합니다. 둘 다 고양이과 동물이긴 한데 크기도 비슷하고요. 숲에 사는 호랑이는 근데 왜 몸에 무늬가 있을까요? 그 이유는 숲이라는 환경과 적자 생존이라는 진화의 개념에 있습니다.
숲은 초원과 달리 몸을 숨기기도 좋지만 먹잇감이 달아나기도 좋죠. 작은 소리도 크게 들리고 나뭇잎까지 훤히 보이는 숲속에서 먹잇감은 달아나기 좋기에 호랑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위장하는 방향으로 진화해 왔던 것입니다. 특히 시베리아 호랑이가 동남아 호랑이보다 줄무늬가 선명한 이유는 뭘까요? 예, 여러분의 예상 그대로입니다. 바로 눈 오는 환경에서 더욱 위장의 필요성이 가중되었기 때문이죠. 호랑이 줄무늬처럼 숫사자에게만 볼 수 있는 시그너처인 갈기는 과연 어떤 역할을 할까요? 먹잇감을 위협하는 수단일까요? 아닙니다. 암사자에게 잘 보이기 위한 매력 과시용입니다. 보통 먹잇감을 뒤쫓는 것은 암사자들이라고 하네요. 수사자는 뒤에서 지켜보고만 있을 뿐이죠. 그런데 정작 먹잇감이 먹이로 된 순간 제일 먼저 먹는 것은 숫사자입니다. 숫사자가 먹고 나면 그 다음 암사자와 새끼들이 먹는 거죠. 결국 암사자에게 선택을 받기 위해 불편함을 무릅쓰고 매력적인 갈기를 선택해서 지금까지 진화해 온 것입니다. 사냥보다는 무리를 보호하고 암사자에게 구애하며 이 과정에서 경쟁하는 숫사자와 맹렬한 싸움을 벌이기도 합니다. 만약 경쟁에서 지거나 암사자의 선택을 받지 못하면 무리를 떠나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불쌍한 홀로 된 숫사자는 결국 두 가지 행보 중에 하나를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이에나는 이처럼 외톨이가 된 숫사자를 집요하게 추적해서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또는 하이에나의 밥이 되느니 차라리 자살을 선택해서 절벽에서 뛰어내리기도 한답니다. 사냥을 담당하는 암사자는 눈과 귀가 매우 밝아서 먹이가 있는 곳을 쉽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넓은 초원에서 가져야 할 당연한 핵심 역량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상대방, 즉 먹이가 냄새를 맡지 못하도록 바람이 부는 방향의 반대쪽에서 다가가서 잽싸게 덤벼들어서 붙잡는다고 하죠. 줄무늬의 모습을 한 호랑이의 위장을 무용지물로 만드는 것이 새라고 한다면 이해되시나요? 네, 손자병법에 보면 새가 뜻하지 않은 곳에서 날아오르면 거기에는 필히 복병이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조용한 곳에서 짐승이 놀라 달아나면 거기에 적이 숨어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결국 핵심에만 주목하지 말고 주변도 잘 관찰해서 헤아려라 라는 그런 교훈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동물 이야기 준비해 놓고 여러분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